예, 안녕하세요. 강태성입니다. 화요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살펴볼 경주는 일본에서 이제 어, 일 년 중에 가장 처음으로 열리는 모래주로 지원 경주인 페브러리 스테익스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좀 안내 말씀 먼저 드리면은, 제가 이 바뀌었어요. 계좌번호가 계좌번호가 바뀌었던 만큼 일단 계좌가 이렇게 바뀌었고, 이 입금을 하신 이후에 이 토스뱅크로 입금을 하신 이후에 여기에 이 핸드폰에 이제 그 성함과 신청 요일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계좌가 바뀌었다는 점 먼저 어, 설명을 드리고, 요금은 하루에 이만 원, 이틀에 삼만 원, 삼 일에 오만 원 되겠습니다. 어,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바뀌었다는 점 먼저 설명을 드리고, 페브러리 스테익스, 그러니까 일본에서 지원 경주가 많이 열리진 않아요. 그렇게 많이 열리진 않는데, 이 페브러리 스테익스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게 원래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브리더스컵 그 트라이얼 경주 중에 하나로 알고 있습니다. 코리아 스프린트, 코리아컵과 마찬가지로. 그래서 여기에서 우승을 하면은 미국 브리더스컵 출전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걸로 아는데, 일단 우승은 이 코스타노바가 했습니다. 코스타노바가 했고, 요 말입니다. 이, 이 말이고, 혈통을 좀 살펴보자면은 어, 부마는 노드 카날로아입니다. 그러니까 노드 카날로아 같은 경우는 부마가 킹 카메하메하입니다. 킹 카메하메하의 가장 큰 장점은 어, 딥 임팩트에 이어서 뭐 잔디주로 늘 이 등을 했고, 그렇긴 하지만 모래주로는 늘 골드 알리오와 더불어서 늘 모래주로 상위 일, 이 등에 랭크되는, 그러니까 자마들이 모래도 잘 뛰고 잔디도 잘 뛰었던 그런 씨수말이라고 할 수가 있고, 이런 영향력을 이 노드 카날로아 역시 잘 물려받았어요. 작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그 모래주로 리딩 사이어를 보면은 육 등이 노드 카날로아이고 칠 등이 키즈나예요. 그러니까 일 등은 뭐 시니스터 미니스터, 이 등은 드래퐁, 그리고 삼 등은 헤니휴즈, 그리고 사 등은 호코 다루마에, 그리고 오 등이 마제스틱 워리어, 그리고 팔 등이 다논 레전드, 그리고 구 등이 아시아 익스프레스, 십 등이 파이로인데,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노드 카날로아, 키즈나, 그리고 호코 다루마에 얘들 빼고는 산지가 다 미국이죠. 유에스에이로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미국, 일본도 지금 현재 모래주로는 거의 미국산 혈통이 잡고 있고, 이 노드 카날로아나 호코 다루마에는 둘 다 킹카메하메하의 자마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킹카메하메하의 영향력을 많이 물려받은 거고, 이거를 지금은 이 노드 모래주로 리딩 사이어는 이런데 중앙경마만 놓고 본다면, 지방경마 빼고요, 중앙경마만 놓고 본다면 노드 카날로아가 일 등이고 키즈나가 이 등이에요. 그러니까 중앙경마에서 모래주로 센 말들을 생산하는 말은 역시 노드 카날로아와 키즈나인데, 근데 제가 그 국내에 그 마주분들한테 이 노드 카날로아, 키즈나 이런 말들이 모래주로 잘 뛰는 거 알아요. 알지만은 제가 이 말들을 추천을 안 드는, 안 드리는 이유는 가성비가 안 맞아요. 즉 다시 말해서 자마들이 비싸요. 그러니까 그 말 자꾸 가지고 한국 들어오면은 답이 안 나와요. 어. 그러니까 이 노드 카날로아나 키즈나나 이런 말들은 생산을 사면은, 구입을 하면은 일본에서 대비를 시켜야 돼요. 그래야 가성비가 빠지는 거예요. 근데 이 말들을 가지고 국내 들어온다? 그러면은 뭐 대상경주 몇 개 먹지 않는 한 이거 가성비가 안 빠집니다. 그런데 그 대상경주 먹는 게 말처럼 쉬운 것도 아니고, 보통 자마들이 뭐 한 사억 오억 이래 하는데, 사억 오억 하는데 우리나라 일 군까지 올라가려면은 거의 한 삼억 정도면 올라갈 겁니다. 그렇다면 이거 맨날 밑지는 수밖에 없어요. 물론 대상경주에 꿈이 있고 뜻이 있다면은, 그리고 뭐 나는 손해보는 거 두렵지 않아, 그럼 과감하게 투자할 거야, 그런 분들은 할 수도 있겠지만은, 그래도 그렇게 할 수 있는 분들, 이게 아무리 뭐 마주가 명예다 그렇지만은 돈에 얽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편하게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노드 카날로아나 키즈나 이 말들이 잔디주로 뿐만 아니라 모래주로에서 잘 뛰긴 하지만은, 제가 이 말들은 국내 그 마주분들한테 추천을 안 드렸던 가장 큰 이유예요. 그렇지만 노드 카날로아 그리고 호크 다루마의 이런 말들은 킹카메하메하의 그런 모래주로 강한 유, 유전 능력을 잘 물려받았습니다. 그리고 노드 카날로아는 굉장히 좀 성공을 했죠. 아몬드 아이라는 경주마를 생산을 했고, 그래서 노드 카날로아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, 어쨌든 요렇게 이 코스타노바에 대해서 살펴봤는데, 마주가 보면은 어, 여러분들 이름이 낚시 있죠. 어, 요시다 가츠미 노던팜의 대표죠. 어, 작년에 갔을 때 뵀는데, 제가 한 육, 칠 년 전인가 한 칠, 팔 년 전인가 제주 온 적이 있어요. 제주 경매에 말을 사러 온 적이 있는데, 그때 비, 비해 갖고 엄청 많이 늙으셨더라고요. 그때도 이제 아는 분이 소개시켜줘서 인사하고 그랬는데, 어우, 엄청 많이 늙으셨더라고요. 생산 목장은 노던팜이고 마주도 노던팜의 대표죠. 지금은 아들한테 물려주긴 했지만은, 어, 그리고 이 페브러리 스테이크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트 천육백 미터 경주예요. 더트 천육백 미터 경주이고, 어, 일 등은 코스타 노바가 했고, 이 등은, 어, 선라이즈 지팡구가 했어요. 그리고 가장 인기 있었던 말은 미키파이트예요. 인기 일 등이 미키파이트였는데 이 말은 삼 등을 했어요. 음, 아무래도 십사 번 게이트에서 초반 전개가 조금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었던 거고, 이렇게 끝났고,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메이쇼 하리오는 여덟 살이더라고요. 이제는 늙었다. 그 느낌 팍 오더라고요. 어, 여덟 살인데 늙긴 늙었는데 이제 우리나라가 외국에서 뛴 경주마들을, 어, 수입을 한다면은 물론 여덟 살짜리 못 들어오겠죠. 어, 못 들-, 제가 알기로는 풀리더라도 세 살인가 그런 경주마만 들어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, 어쨌든 한국 들어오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말이 이 메이쇼 하리오이고, 일단 영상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収まりました。スタートしました。ペプチドナイルが早い飛び出しですが、この
잠깐 정지시키겠습니다. 이 삼 번이 선행을 가고 옆에 있는 게 윌리엄 바로우즈라는 말이에요. 근데 이 마주복이 좀 낯이 익지 않습니까? 이 윌리엄 바로우즈, 어, 윌리엄 바로우즈의 마주가 누구냐면은 바로 이분입니다. 이노쿠마 히로츠쿠. 마주복이 똑같죠. 어, 승리 바로우즈, 아만 바로우즈, 티즈 바로우즈 이런 말들을 가지고 있는 마주인데, 어, 이 이노쿠마 히로츠구 마주 같은 경우는 그 로저 바로우즈가 일본 더비도 먹었어요. 그러니까는 뭐 나름 일본에서 더비 먹으면은 괜찮은 거죠. 그리고 이 바로우즈가 이름을 마명을 다 일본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다 바로우즈로 짓는데, 이분 회사 이름이 바로우즈 같더라고요. 그 앱 어플리케이션 앱을 개발하는 그런 회사를 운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우리나라 좀 익숙하죠. 윌리엄 바로우즈. 그리고 그 요시다 가츠미도 국내에서, 어, 마주 생활을 하고 있고, 구 번마가 코스타노바이고 십사 번마가 미키파이트입니다.
いちアーモシエラ、最内からはさんばんのミトノー、ミトノー前か。
中にななばんのサンデーファンデー、そしてじゅうばんがアンモシエラ、ウィリアム・ バローズ、そして手前からじゅうさんばんデレマソトガケ、がついてにばんです。
그래서 윌리엄 바로우즈는 선두 외곽 따라가다가 뭐 이렇다 할 모습 못 보여주고, 이 구 번 코스타노바는 상당히 좀 자리를 잘 잡았죠. 외곽 게이트임에도.
先頭までよん、ご馬身の圏内、に馬身後ろにじゅうよんばんミッキーファイト、かなり外に
반면에 십사 번 게이트에서의 미키파이트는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곽 돌고 있죠.
内にばんのタガノビューティー、ろっぴゃくメートルさんじゅうごびょうゼロ、あとはじゅうにばんサンライズジパン、そしてじゅうろくばんヘリオス、そしてろくばんのメイショウハリオンが後ろからにばん手で、最後方ごばんのアーテル・アストレアです。さん、よんコーナーの中間です。前はさんばんのミトノー、リード体半分、にばん手によんばんのウィリアム・バローズ、ななばんのサンデーファンデーが外目さんばん手、アンモシエラ、コスタノバ、エンペラーワケアよんばん手さん頭、直線に入りま
그리고 이 십삼 번마 데레마 소토카게가 그래도 미국에서 브리더스컵 클래식에서 이 착하고 뭐 사우디컵, 두바이 월드컵에서 오 착, 육 착 하면서 해외 원정은 성적이 좋은데 일본 국내에서는 이 십삼 번마 데르마 소토카게가 힘을 못 쓰는 것 같아요. 이번에도 인기도에서 엄청 밀려 있더라고요.
した。
일단 이 코스타노바는 외곽 빼서 추진해서 나오고
ウィリアム・バローズ、その外にもコスタノバ差を詰めてよん頭広がっていますが、今度はななばんサンデーコスタノバ先頭に変わった。
주행 자세가 참 깔끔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이 뒤에 있는 말들이 좀 파워풀하게 뛰니까는 더 있어 보이겠지만은 사실 불필요한 힘 소모를 안 하고 좀 편하게 뛰는 주법이 바로 이 구 번의 주법입니다.
からサンライズバンクが突っ込んでくるが、コスタノバ、コスタノバ、
미키 화이트는 외곽 돈만큼 딱 그만큼 좀 아쉬움을 남겼고, 내측에서 추입을 한, 어, 선라이즈 지팡구가 이 등을 했습니다. 이렇게 경주가 끝났는데, 어, 뭐 이번 경주는 이 지난 일본에서 센 말들이 지난주에 사우디컵이나 사우디에 다 갔죠. 단거리 강자들도 가고, 그래서 일본에 남아있는 말들이 좀 그렇죠. 그래서 좀, 어, 호랑이 없는 산에 여우가 왕노릇 하듯 좀 그런 부분, 반사이익을 좀 누린 부분은 분명히 있긴 하지만, 그래도 코스타노바의 종반, 어, 걸음새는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주법입니다. 직선에서 다시 주법을 보면은 파워풀하게 뛴다고 해서 좋은 거는 아닙니다.
ミトノーと並ぶウィリアム・バローズ、サンデーファンデー、その外にもコスタノバよん頭広がっています。
굉장히 좀 힘 안 들이고 매끄럽게 주행 중심도 낮고
サンデーファンデーとコスタノバ、コスタノバ先頭に変わった。にばん手争いの圏内に
요렇게 뛰었던 말이 누가 있냐면은 뭐 비교는 안 되겠지만은, 어, 영국에 제가 개인적으로 경주마로서의 주법과 자질을 가장 높게 평가하는 말이 영국의 니진스키라는 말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도 옛날 영상들이 남아 있는데 주법이 큰 것도 아니에요. 그리고 막 폭발적인 파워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직선에서 어영어영 뛰는데 계속해서 걸음이 더 뻗어나가는 좀 그런 주법을 쓰는데 그거와 좀 비슷해요. 그래서 이 코스타노바는 참 주법이 참 좋다, 그런 생각을 가지게 하는 그런 경주마입니다.
コスタノバ先頭、差を詰めに行くのはペプチドナイル。さあ内からサンライズシパングが出るがコスタノバ、コスタノバ
크지도 않은 말이 참 잘 뛰어요. 그러니까 불필요한 힘을 안 쓰니까는 막판까지 그 자기 탄력을 유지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, 이렇게 예, 일본에서 지원 첫 모래 경주인 페브러리 스테이크스에서 출전하는 말들을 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
先頭。
뭐 이번 주는 뭐 대상 경주가 있으면은 대상 경주 분석 방송을 하는데 대상 경주가 없다 보니까는 여러분들 솔직히 뭐 월요일 화요일 심심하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요 방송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어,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주 꼭 좋은 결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